자, 점화식 스토리인데 점화식이 뭐냐면은 이웃하는 이웃하는 항 사이에 관계식이 점화식이야. 이웃하는 항이 뭐지? 예를 들어서 뭐 세 번째 항과 이웃하 있는 것, <clears throat>
두 번째 항이랑 네 번째 항.
두 번째 항과 네 번째 항 뭐 이런 거잖아, 그치? n번째 항과 이웃한 건?
엔 마이너스 일 항이랑 n 플러스 일 번째 항.
엔 마이너스 일이 앞에 있는 거고 n 플러스 일이 뒤에 있는 거지?
예.
뭐지? 왜 이를 썼지? 일인 거지, 그치? 얘 다음 항이 얘지? 선생님이 좀 전에 물어봤었는데 이 에이엔하고 에이엔 플러스 일 얘가 알려주는 건 뭐지? 라고 물어봤는데 대답을 못했어.
공비가 이?
응? 근데 좀 전에 왜 대답을 안 했어? 귀찮아서?
응, 그냥
말하기 귀찮아서?
아니요.
아닌 것 같아서? 너는 이 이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 모르겠어?
아니요. 아까 이거 풀면서 알았는데 그 말을 잘 못하겠어서.
말을 잘 못하겠어? 공비가 이라는 걸 잘 말을 못하겠어?
그 그냥 여기 이거 알파 써서 구하는 걸로 그 공비 나오는 거 그거 말하려다가.
뭔지 아닌 것 같아서? 선생님이 잘못 말하면 막 때리고 그러니?
아니요.
막 말해. 물론 이상한 말하면 이상한 쓰지. 하품 같은 거. 그러니까 너희들이 지금 이 이가 어떤 역할인지 알잖아. 가장 기본적인 점화식이 일단 두 가지야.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인 점화식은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이 어떤 상수로 나와 d.
예.
근데 이 d는 무슨 역할을 한다?
공차.
공차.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플러스 d 이렇게 써있기도 하고.
예.
그러니까 얘 다음 항이 있는데 거기다가 이 d는 항상 똑같은 거야.
예.
어떤 상수라고 변하지 않아.
예.
만약에 이 d 자리에 그냥 예를 들어서 해보자. 에이엔 플러스 일이 n항에다가 일을 더해서 나온대. 근데 초항이 일이래. 그럼 두 번째 항은 어떻게 구하는 거야? 두 번째 항은. 두 번째 항은 n에다 일을 집어넣은 꼴이지?
A
n에다 일을 집어넣은 꼴이면은 <clears throat> 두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일을 더하는 거지.
초항. 예.
그럼 두 번째 항은 뭐가 되는 거야?
삼,
삼이 되는 거지. 그다음 세 번째 항은 두 번째 항에다가 또 이를 더하자는 얘기잖아. 그러니까 여기 요때는 모든 자연수에 관한 성립한다는 거지. 별다른 말이 없으면.
예,
어? 그럼 세 번째 항은 뭐가 되는 거야?
오,
삼에다가 또 이게 삼이었으니까 삼에다 이를 더하니까 오가 되는 거지. 이게 계속 반복된다는 거야. 그러니까 이때 이 이는 뭘 의미하는 거야?
공차,
공차를 의미하는 거지. n에다 이를 집어넣고 삼을 집어넣고 계속 나오겠지, 그치?
예,
그러니까, 그러니까 결론은, 결론은 이때 d는 공차를 의미하고 이때 이 수열 에이엔은 이때 d는 공차를 의미하고 이 수열 에이엔은 무슨 수열이다?
등차수,
등차 수열이다를 알려주는 그런 점화식인 거야. 두 번째, 에이엔 플러스 일이 알에이엔 이런 꼴로 나왔어. 얘 또한 상수야. 그러면 r을 곱해서 그 다음 항이 나온다는 거잖아.
예,
응? 역시 또 예를 들어서 에이엔 플러스 일이 이에이엔 이렇게 있대. 초항이 일이래. 그러면은 두 번째 항은 초항한테 뭘 곱해? 이를 곱해서 이가 되는 거고, 그다음 세 번째 항은 두 번째, 그러니까 n에다가 삼을, n에다가 이를 집어넣어주면은 에이 이 곱하기 이가 에이 삼이라는 얘기니까 세 번째 항은 두 번째 항 이한테 이를 곱해주는 거니까 이게 제곱이 되는 거지 뭐.
예,
마찬가지 방법으로 네 번째 항 이의 세제곱이 되는 거고. 결국 이거는, 이거는 결국 공비가, 공비가 뭐? 공비가 R인, R인 등비수열이고 에이엔이 등비수열이라는 힌트를 준 거야.
이, 예,
근데 저거는 에이엔분의 에이엔 플러스 일이 어떤 상수 R로 써, 써 있어도 마찬가지지.
예,
한숨이 나오니?
오,
똑같은 말이지.
예,
그렇지? 자, 근데 일 번이 등차의 점화식인데 일 번이 이렇게 바뀌기도 합니다. 자, n항 다음 항이
n 플러스 이,
왜 A는 얘기를 안 해? 다음 항은?
A n 플러스 이,
이게 등차 수열이라고 한다면 이 두 놈을 더해서 이로 나눈 게 가운데 있는 거지.
예,
다시 이렇게 좁다. 다음 페이지. 에이엔, 에이엔 플러스 일, 에이엔 플러스 이가, 이가 등차 수열이라고 한다면은 에이엔하고 에이엔 플러스 일을 더해서 이로 나눈 게 가운데 있는 항 에이엔 플러스 일이 나오는 거지.
예,
졸립지?
아니요.
안 졸려?
이 될 거고,
에이엔 플러스 에이엔 플러스 이는 이를 곱해 이 에이엔 플러스 일이지.
예,
이항을 시켜. 하품하려고 그랬지.
A n 플러스,
아니요.
안 졸려? 나만 졸린가? 좀 있으면 졸리게 될 거야. 안 졸리니?
예.
신기하다. 난 좋은데. 이런 관계식이 나왔대. 이 관계식은 이 관계식이지. 결국 무슨 얘기하는 거야? 에이엔이 공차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에이엔이 등차 수열이다를 알려준 힌트야. 알았어?
예.
마찬가지 얘기로 등비수열도 마찬가지야. 다음 항이 n 플러스 이고 에이엔 플러스 이잖아. 등비중항이 뭐였지? 에이제곱 에이엔 플러스 일 제곱이 뭐랑 같다?
예.
에이엔 곱하기 에이엔 플러스 이하고 어떻다? 같다라는 스토리지, 그치?
예.
오케이?
네.
이것도 성립하는 거고. 기본적인 점화식 두 가지 얘기한 거야.
예.
응? 근데 그거 말고 또 다른 점화식들이 여러 많이 나오지. 또 대표적인 게 뭐였냐면은 에이엔 플러스 일이 에프엔 어떤 식을 곱해놔. 이런 꼴도 있었고, 그 다음에 에이엔 플러스 일이 피에이엔, 피에이엔 플러스 큐인 꼴도 있었고, 응?
예.
그 다음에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이 에프엔 꼴로 나오는 게 있단 말이야. 이렇게 다 다섯 가지 정도 알면 돼. 응? 수능에도 이거 이외에 꼴 안 나와.
네.
점화식이 파트에서 없어져가지고, 근데 교과서에서 거의 없어졌잖아. 없어졌어. 옛날, 옛날엔 뭐 있었는데 교과서에서 없어지고, 근데 문제에 이런 게 등장을 해. 그래서 문제야. 이런 게 교과서에 이게 있었어. 이 점화식이. 응? 근데 얘는 안 보이더만. 그리고 계차 수열은 교과서에서 빠졌잖아.
예.
응? 근데 얘는 나오더라니까. 교과서 보니까.
예.
그러니까 이건 해야 돼. 그곳에 간단한 예를 선생님이 개념원리 나갈 때 나갔는데, 대표적인 예가 에이엔 플러스 일은 n 플러스 일분의 n 곱하기 에이엔이었어. 초항 일이라고 한다면은 어떻게 그랬어? 축차대입법을 쓰라 그랬지? 그래서 선생님이 이걸 축차대입법으로 풀진 않지만 축차대입법을 쓰라 그랬어. n에다 일을 쳐넣어. 그럼 뭐가 돼?
이분의
아, 이쪽부터 불러. 좌변부터.
아 A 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 일, 에이 삼은 삼분의 이 곱하기 에이 이, 에이 사는 사분의 삼 곱하기 에이 삼.
사실 얘를 k라고 만들어 놓고 n을 다 k로 바꿔놓고 k가 일일 때, 이일 때, n일 때 이렇게 하는 게 원칙이야. 근데 귀찮으니까 그냥 하자고.
그럼 에이엔은 뭐가 되는 거야?
A는 M
n분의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에이엔 마이너스 일 변배기를 어떻게 하라고? 변배기를 싹 다 곱하라고. 쫙 다 곱해주면 에이 곱하기 에이 삼 곱하기 에이 사 곱하기 에이 곱해질 거 아니야. A 곱하기 에이 삼 곱하기 땡땡땡 에이엔까지 곱해질 거고, 결국 맨 처음 뭐 나왔더라? 이분의 일이었나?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삼 곱하기 땡땡땡 n분의 n 마이너스 일까지 곱해질 거고, 에이 일 곱하기 에이 곱하기 땡땡땡 에이 엔 마이너스 일까지 곱해질 거 아니야. 그래서 A하고 A하고 사라지고 에이 삼하고 에이 삼하고 사라지고 A까지 바로 요 앞에 사라지고 약분 다 되고 결국 남는 거는 에이엔이 뭐가 남어? 좌변은 에이엔만 남지. 우변은 n분의 일 에이 일만 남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러면 초항이 일이다 이렇게 써있단 말이야. 초항은 일이니까 뭐 있으나 마나잖아. 그래서 에이엔이 n분의 일이야. 음흠. 이런 식으로 축차대입법 문제가 있더라고. 선생님은 이걸 이렇게 안 풀어. 어떻게 풀어? 이 방법도 알아두세요. 양변에 n 플러스 일을 곱해. n 플러스 일 곱하기 에이엔 플러스 일이 엔에이엔이지. 얘를 치환해. 비엔으로. 치환도 안 하는데 그냥 비엔으로 치환해. 보통 선생님들이 비엔으로 치환하니까 비엔 피엔 플러스 일. 아이고 귀찮아 날. 그냥 얘를 하나의 수열로 봐.
예.
이게 다음항이지.
예.
같다는 거야. 응? 그럼 일 에이 일은 얼마지?
일 A는요?
얘한테 일 집어넣는 게 일 에이 일이니까 이게 일이잖아.
예.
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이 수열은 계속 일인 거야. 상수 수열이야. 이 수열은. 그래 안 그래?
예.
엔에이엔이라는 건 계속 일이라고. 나눠 그냥. 그럼 에이엔은 n분의 일이잖아.
예.
이렇게 구한다고. 두 가지 방법도 알아두시는 게 좋아. 알았어?
예.
이건 또 등장하면은 그러니까 이건 이것도 사실 외워야 돼. 이거 교육과정에서 빠졌지만 또 있더라고. 문제 보면. 골 때려. 작년에도 수열 가르칠 때 학교에서 이거 다 배웠다고 하더라고. 교육과정에서 없었는데 문제에서 또 이런 게 활용이 돼. 그러니까 안 배우기도 그렇고 배우기도 그렇고. 그 지금 이런 것들을 어디까지 너희들이 알아야 될지는 지금 고삼 올라가는 애들이 수능을 봐야지. 유월, 구월 평가 모의고사와 수능을 봐야지 확실해져. 근데 아마 선생님 예상은 이런 것들을 알아야지 별탈이 없을 것 같아. 영어가 절대평가로 바뀌면서 수학하고 과학 이런 것들이 어려워진다며. 응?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알아야지 별 탈이 없는 구조로 갈 것 같아. 음.